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어, 함양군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어, 천령문화제라는 훌륭한 종합예술축제를 만들었습니다. 이 천령문화제는 남원의 춘향제, 진주 개천예술제, 함양의 천령문화제 이 세 개가 삼남에서 가장 유명한 종합예술축제였어요. 그랬던 함양의 천령문화제가 지금 현재 아주 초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그 당시에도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천령문화제를 기획해서 집행했는데 함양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이러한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해 보시려고 고민을 하셨는지 아니면 함양군에서 그러한 계획을 준비를 하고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어, 우리 지역의 예, 선배님들께서 경남에서 세 번째 오래된 문화예술축제인 천령문화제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만들어져서 저희 군에는 올해 육십사 회째를 어, 했습니다. 물론 역사성도 많고 오랜 동안 우리 국민들의 문화예술을 함께 하-, 해온 역사성이 있습니다. 문화예술이 지속적으로 발전해 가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 국민들이 다양한 문화예술의 향유를 함께 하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행정에서 문화예술 축제 부분을 다 관여해 오고 있다 보니까 사실은 영속성에 대한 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취임하고 나서 우리 천령문화제에 대한 지금까지의 자료를 보는데 보존돼 있는 게 거진 없습니다. 어, 행정의 특성상 인사를 통해서 담당이 계속 바뀌어가고, 어, 하다 보니까 누적되어 있는 자료들이 굉장히 빈약합니다. 이에 따라서 경력이 있는 직원이 우선 배치될 수 있도록, 어, 고민도 하고 있고요. 한번 배치되면 좀 장기간 있을 수 있는 직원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관 제도를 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제도들을 한, 한다 하더라도 지속적인 우리 함양군의 국민들의 문화, 어, 예술 분야를, 어, 하려면 우리 군 행정 조직과 민간 사이의 중간 조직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군에서 지금 하고 있는 각종 축제나 문화예술 분야를 아우를 수 있는 문화관광재단을 생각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축제뿐만 아니라 우리 군에서 이루어지는 문화예술 분야, 관광 분야를, 어, 컨택을 해서 중앙의 공모도 함께하고 그 수혜를 우리 국민들에게 전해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자 합니다.
문화관광재단은 단순히 행정적 지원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 어, 축제에 대한 발전과 또 했던 어, 그런 내용들을 축적해가는 어, 그런 부분과 또한 우리 국민들과 민간이 협력을 확대해갈 수 있는 우리 지역의 이 인적 자원과 문화적 자원, 콘텐츠 발굴과 활용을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전문적인 체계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또한 우리 군에서 지금 앞으로의 새로운 국민들의 소득 사업이 관광 분야입니다. 또한 거기에 따라서 각 지자체마다 전부 관광 인센티브 사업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오르고 함양을 비롯해서 함양에서 뭐 한 달 살아보기 등 많은 사업들을 문화관광재단에서 탄력적으로 운영한다면 우리 국민들에게 보다 나은 환경을 만들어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함양군에서 문화관광재단 설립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은 소식은 상당히 반갑습니다. 어, 그 관광재단이 설립되기 이전에라도 현재 함양에서 진행하고 있는 천령문화제 중에서 어, 역사성이 풍부하고 그 다음에 충분히 보존 가치가 있는 분야 일정 부분 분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시조경창이라든지 한시백일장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과거에부터 전국적으로 아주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천령문화제가 장관상 하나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은 정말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다 시작한 대한민국 학생 오케스트라 페스티벌은 장관상 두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육십 년 된 천령문화제에 장관상 하나 없다는 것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저는 군수님께 강력하게 요청하건대 어, 지금 현재 문화관광과의 역량을 총동원해서라도 삼 년 안에 최소한 세 개 분야에서 장관상을 가질 수 있도록 강력하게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노력하겠습니다. 아, 저희 군에서 지금 어, 관장하는 군축제가 천령문화제와 연암문화제가 군축제로 문화예술축제입니다. 또 산삼축제와 곶감축제는 어, 산업형 축제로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함양이 가지고 있는 어, 문화예술적 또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화유산을 가지고 어, 우리 국민들이 국민들에 의해서 만들어가는 축제와 또 외부에서 오는 방문객들의 이 활성화를 위한 축제를 어, 이어갈 수 있도록 하고, 지금 우리 전진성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기에 대한 전국 대회를 하고 있는 어, 시조경창대 한시대 이 백일장 같은 부분은 어, 상급기관, 중앙기관의 표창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할애가 된다면 지금 음, 문화관광재단을 어, 해서 앞으로 우리 지역의 축제와 또 관광산업을 활성화해 갈 수 있도록 하는데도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그 수혜가 오롯이 우리 국민들에게 예, 갈 수 있도록 하는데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